네, N-back 훈련에 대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훈련과 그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상 논문을 통해서 볼 건데요. 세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작업기억 능력 향상, 유동지능 향상, 그다음 원전이 효과, 요 세 가지를 볼 거고, 어, 티비 방송 사례, 이렇게, 어, 무죄적 남자에서 나왔던 세계 아이큐 사 위가 알려주는 두뇌 개발 비법, 엔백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back 논문입니다. N-back 훈련을 통해서 육 학년 일반 학생과 수학 영재의 작업기억 발달 및 수학 성취도 향상 효과에서 한국교원대학교 예, 수학 영재교육 전공 이 논문을 제가 발췌했습니다. 먼저 기억 중에 작업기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억의 구조는 외부의 감각 자극을 매우 짧은 시간 동안 유지하는 감각 기억이 있고, 선택적으로 주의를 기울인 정보에 한하여 일시적으로 저장되는 단기 기억이 있고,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보내기 위해 저장된 정보를 유지하고 조작하는 작업 기억이 있습니다. 필요시 언제든 인출할 수 있도록 공고화된 장기 기억으로 나누게 됩니다. 그러니까 감각, 단기, 작업 기억, 장기 기억이 있는데, 이 중에서 작업 기억이 학령기 아동의 학업 성취를 예측하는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한다는 다수의 연구, 연구 결과가 보고되면서 많은 관심을 갖게 됩니다. 작업기억 곡선이에요. 네, 오른쪽에 나옵니다. 그래서 쭉 이렇게 여덟 살, 열 살, 열세 살, 열여섯 살, 예, 이 정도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삼십오 세 정도까지 유지하다가 이제 점점 사십오, 오십오 하면서 내려가게 됩니다. 작업기억의 용량은 제한되어 있는데 용량은 십 세 전에 급격히 증가하다가 삼십 세 이후 점차 감소하는 양상을 보이며, 작업기억 용량이 전생에 걸쳐 지속적으로 변함을 할 수 있고, 특히 학령기 아동의 작업기억이 꾸준히 발달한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작업기억에 제한된 용량은 훈련을 통해서 늘릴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N-back 훈련했을 때 요 작업기억의 향상을 보인 연구로 예, 작업기억의 향상이 이어짐이 밝혀졌고, N-back 훈련을 통해 복잡한 과제의 수행 능력이 향상되었다고 이천십 년도, 십이 년도 논문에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이십 대 성인과 칠십, 팔십 대 노인에게도 N-back 훈련을 실시해서 두 집단의 훈련 수행 능력이 향상되었고 삼 개월 후에도 수행 능력이 유지됨을 보고하고 있다. 우리 기억이 이제 네 가지 중에 학업 성취를 예측한 가장 중요한 기억이 요 작업 기억이라고 보고 있는데, N-back 훈련했을 때 충분히 훈련을 통해서 네, 통해서 작업 기억을 용량을 늘릴 수 있고 N-back을 훈련을 예, 지속적으로 하게 되면 예, 복잡한 과제 수행 능력이나 예, 그 다음에 그 수행 능력이 향상되고 유지되고 작업 기억이 향상된다. 네, 이런 음, 논문들이 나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유동지능 향상입니다. 어, N-back 훈련이 작업 기억뿐만 아니라 유동지능을 향상시킨다고 하였고, 그 다음 논문은 이천팔 년도 논문에는 성인의 N-back 훈련이 유동지능을 향상시킨다고 보았습니다. 유동지능이 규칙, 추상, 논리적 관계 등을 다루는 능력이기 때문에 수학적 능력과 높은 상관성을 보이고 또 예, 유동지능과 수학학습 성취와의 높은 상관관계 예, 이렇게 나와, 이렇게 보고하고 있습니다. N-back 훈련이 유동지능 향상을, 향상으로 이어진다면 유동지능과 상관관계가 높은 수학학습 성취에도 효과가 예상되고 학업 성취도 증가할 것이다. 저번에 첫 번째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최강의 인생의 저자 데이브 아스프리는 이 N-back 훈련으로 유동적 지능 평균이 사십 퍼센트 향상되었다. 아이큐가 올라갔다. 대단한 결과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천팔 년, 예, 저번 시간에 제가 보여드린 내용입니다. N-back을 하루에 삼십 분씩 오 주간 했을 때 유동적 지능 평균 사십 퍼센트 향상되었다. 대단한 결과였다. 이렇게 저번 시간에 제가 소개를 했었습니다. 바로 이 책이었습니다. 이 책 Superhuman, 이 책이 아니고 최강의 인생이라는 책이었는데 이 저자 데이브 아스프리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어, 아이큐 십이 점, N-back을 하면서 아이큐가 높아진 것을 발견했고 처음에는 두뇌가 적응하지 못하고 지루하고 좌절감을 느꼈으나 익숙해지면서 발화 능력이 향상되었고 기억력도 향상되었고 요 저자의 경우에는 프레젠테이션 실력이 향상되었고 수백만 명 앞에서도 자신감을 갖게 되었고 마치 두뇌의 램 메모리를 업그레이드한 것처럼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맛볼 것이다. 이렇게 N-back을 강력히 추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효과입니다. 원전이 효과입니다. N-back 훈련의 효과가 학업 성취, 주의 집중력, 유동지능 등 일반적인 인지 과제를 통해 나타난다. 이걸 이제 트랜스퍼 이펙트에서 원전이 효과라고 합니다. 학업 성취도 올라가고 주의 집중력도 올라가고 유동지능도 향상된다는 거죠. 이거를 이제 이천십이 년에는 어, 이이지로 신경학적으로 입증이 되었다. 네, 이이지와 엔아이아이를 사용해서 신경학적으로 입증된 논문이 나옵니다. 네. 두 번째입니다. 원전 효과 두 번째. 어, N-back 훈련이 학업 성취도 향상에 영향을 준다고 밝힌 네, 쿤과 홀링의 연구에서 삼, 사 학년의 N-back 훈련이 이제 수학교육과에서 나온 이제 논문이기 때문에 이제 수학적으로만 잡혀져 있는데 이걸 다른 과목에도 했을 때도 예, 그 과목에 맞는 효과가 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수학 문장제와 기하학습의 향상, 그 다음 기하학, 그 다음에 작업기억 향상과 공간 회전 및 일반적인 기하 문제 해결력이 향상되었다. 그 다음 또 이천십이 년 논문에서는 대학생의 주의 집중이 향상되었고 주의 집중 과제 수행 능력이 향상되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논문에 제가 N BACK 관련 논문 사례를 한번 봤고요. 티비에서 나왔던 사례입니다. 그래서 전현무 씨가 이제 일단 우리가 초대한 게 아이큐를 더 높이고 싶어서인데 그런 두뇌 훈련법이 실제로 있습니까? 그러니까 어, 요 분이 예, 아이큐 백구십이죠. 세계 사 위인 분이 두뇌는 후천적으로 개발이 가능하다. 그리고 N-back 트레이닝을 얘기합니다. N-back. 네. 그리고 두뇌 훈련으로 아이큐까지 상승했다. 네. 오늘은 N-back 훈련에 대해서 두 번째 논문 효과, 그 다음에 티비 사례를 알아봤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N-back 훈련에 대한 실제 사례, 그 다음에 뉴로하모니 훈련 사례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